너무 너무 조금만 pronation 물려볼게요. 조금만. 네. 내리고! Slip. 센터 맞아요. 어깨 조금만 더. 엄지, 엄지. 너클 조금 더 너클. 네. 그래서 은총이 형 pronation 조금. 예, don't move, don't move. Ready go!
Elbow 잘 가. No pin, no pin. 어우.
네. Ready go! 센터 맞아요. 어깨. 너클, 은총이 형 너클 대. 이쪽도 너클. 네. Don't move. 주현 씨 pronation 조금만 더. 네.
안 넘어가요.
은총이 형 wrist, 은총이 형 wrist.
안 돼요.
자, 은총이 형 wrist, wrist. 네. Don't move, don't move. Ready go! 은총이 형 사이드 프로. 네, 여기에요. 센터 은총이 형 쪽으로, 은총이 형 쪽으로. 땡. 네, 어깨. 너클, 너클. 조금만 더. 주현 씨 조금만. 예. Don't move, don't move. Ready go! Elbow. 어깨. 센터, 센터 조금만 더, 센터 조금만 더. 예. Don't move. Ready go! Slip. 어깨 놓고 센터 조금만 은총이 형 쪽으로. 예. Ready go! 너클, 너클, 너클.
너클.
Don't move. Ready go! Slip.
나 너도 기술을.
예. 너클 좀. 예. 오케이. 센터 조금만 은총이 형 쪽으로. 네, 움직이지 마세요. Don't move. Ready go!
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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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.
센터 왔습니다. 너클 좋아요. 아, 센터 조금만 주현 씨 쪽으로. 조금만 센터 주현 씨 쪽으로. 네. Ready go!
어, 썩.
네. 어깨. Shoulder 조금만 더. 네. 센터 조금만 더 은총이 형 쪽.
어깨. 주현이 어깨.
조금만 더 은총이 형 쪽. 예, 예. Don't move. Ready go!
오.
좋았습니다.